안녕하십니까. 청담 우리들병원에서 근무 중인 김신재입니다. 제가 발표할 포스터 논문은 Transumbilical Lumbar Interbody Fusion, 약자로 TULIP으로 명명한 수술법에 대한 technical note로 현재 Neurospine에 accept된 상태이고 곧 publish 될 예정입니다. Minimal invasive surgery는 현재 spine 수술의 트렌드이자 발전되어가는 방향으로 척추 수술의 가장 gold standard로 여겨지던 fusion surgery도 점점 이러한 추세를 따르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최근에는 내시경을 이용한 fusion surgery, 즉 EndOLIP이 활발하게 시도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튤립 수술은 기존의 ALIF 수술이 갖고 있던 단점이자 환자들에게 거부감을 주던 요소 중 하나인 복부 접근 시 발생하는 흉터를 줄이고자 개발하게 된 수술법입니다. 전체적인 수술 과정은 기존 MIS ALIF과 같지만 기존 복부의 긴 절개가 아니라 배꼽 내부에 3cm가량의 절개를 함으로써 수술 후 흉터를 최대한 줄인다는 것이 이 수술의 핵심입니다. 다만 환자마다 배꼽의 위치와 수술 index 디스크 레벨 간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튤립 수술이 가능한지 여부는 수술 전 sagittal scout CT view 이미지를 통해 미리 확인을 해야 합니다. 디스크 space의 각도나 높이가 배꼽에서 접근 가능한 경우 시행을 할 수가 있으며 최대 L2, 3, 4, 5 세 레벨까지도 배꼽 경유 작은 incision을 통해서 수술이 가능했습니다. 가장 많았던 수술 케이스는 L4, 5 단일 레벨이었습니다. 튤립은 기존 ALIF과 다르게 fat layer 대신 배꼽 내부로 이어진 linea alba를 통해 rectus sheath의 anterior layer에 먼저 도달한 후 이를 절개를 해서 rectus muscle을 retractor를 이용해 lateral로 약 4cm 정도 제낍니다. 그 이후에 posterior layer를 뚫고 들어가게 되며 이후의 과정은 기존 ALIF과 같습니다. 이 사진들은 각각 1레벨, 2레벨 튤립을 받고 6개월 뒤 촬영한 복부 사진입니다. scar가 배꼽 내부에 주로 위치하기 때문에 겉에서 봤을 때 거의 티가 나지 않습니다. 기존 ALIF과 비교하여 수술 후 fusion rate나 complication rate에 큰 차이는 없었던 반면에 환자의 만족도는 기존 ALIF 환자들보다 현저하게 높았습니다. 튤립 수술은 technical하게 기존 ALIF보다 더 좁은 시야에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련 과정이 더 요구되긴 하지만 기존의 ALIF 수술의 단점을 좀 더 보완한 새로운 수술법입니다. ALIF이 좋은 fusion approach임에도 불구하고 복부 수술에 거부감을 갖고 있는 많은 환자들에게 튤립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술기 과정이나 수술 결과는 추후 Neurospine 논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